저희 토요 민속여행은요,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공연을 시작을 했는데요. 올해로 이십오 년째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공연은 구백십구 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토요 민속여행 공연은 진도의 대표적인 민속 공연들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진도 북놀이, 그리고 강강술래, 또 빠질 수 없는 남도민요나 그리고 판소리, 어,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서나 들리는 노랫소리, 곳곳에서 펼쳐지는 우리 문화마당, 어깨춤이 덩실덩실, 흥겨움의 전노라면 모두가 이웃이고 가족이지요. 사람이 아름다운 이유, 매주 토요일 두 시 진도에서 느껴보세요. 당신을 진도 토요민속여행으로 초대합니다.